안녕하세요. 후다닥 새끼입니다. 와, 오늘은요, 제가 요즘 보름이라 나물 종류를 많이 해먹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한번 숙주나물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요즘 보름이라 나물 종류를 많이 해먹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한번 숙주나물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근데 숙주나물은 지금 어디 가셔도 많이 잡숫는 편이에요. 옛날보다는. 그래서 숙주나물을 해볼 건데 숙주나물 하기도 편해요. 아주 쉽고요. 그래서 제가 후다닥 새끼니까 후다닥 하는 거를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자, 숙주나물을요, 여기 팬에다 놓고, 이거 숙주나물은 깨끗이 씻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다 씻고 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 시간 관계상 미리 이렇게 씻었습니다. 이거 씻을 줄 모르시는 분 없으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씻어서 불을 켭니다. 불을 켠 다음에, 아, 지금 물을 하나도 안 분 상태이기 때문에 물을 살짝 여기다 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이렇게 파서 여기다가 물을 붓겠습니다. 물을 조금만 붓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숙주나무에 특이한 또 냄새 또 싫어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여기다가 맛술 조금만 넣을게요. 자, 그러시면은 이렇게 돼서 요거를 한번 이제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뚜껑을 덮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한번 이렇게 끓은 걸 보면은, 이거는 뭐 콩나물 같이 뭐 비린내 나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 한번 끓여준 다음에 한 번만 뒤집어서 바로 꺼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념하면 끝이에요. 간편하죠? 그래서 제가 어, 생각한 게 진짜 후다 새끼니까 빨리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한번 잘 영상을 잘 보시고요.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뚜껑에 이제 김이 서리는 거 보니까 끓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숙주나물이나 콩나물이나 다 미리 씻어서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더 빠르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요리 영상을 찍기 위해서 미리 다 이렇게 씻어서 안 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끓을 거니까 한번 좀 조금 끓으면은 뚜껑을 열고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 뚜껑에 김이 벌써 서리고 있죠? 콩나물이나 숙주는 바로 하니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냄새가 나네요. 뭐 숙주는 샤브샤브씩 가시면은 날거로도 먹잖아요. 그러니까 살짝만 데쳐주시고, 이거를 너무 푹 해도 물르면은 맛이 없어요. 약간 아삭아삭한 맛이 있어야지. 그래서 뚜껑을 열겠습니다. 자, 김이 나죠?
요거를 한번 뒤집어 줄게요. 자, 숙주는 삶아내지 않고 이렇게 물만 조금 붓고 쪄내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해도 안 좋아요. 그 식감이 안 좋아요. 아, 아삭아삭한 면이 없고 벌써 다 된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물에 삶은 물에다가 삶아서 데치는데 그러면 식감이 없어요. 아삭아삭한 맛이 없고 약간 질기죠, 숙주가. 자, 얼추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불을 꺼주시고 잔열로 제가 더 좀 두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물이 없죠. 그러니까 요건 물이 약간 없는 상태에서 무쳐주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물을 조금 따르겠습니다. 물이 또 너무 많으면은 또 안 좋으니까. 그래서 그래도 숙주나물은 국물이 약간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물이 한 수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무쳐주면 됩니다. 간편하죠? 자, 됐습니다. 그래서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에 숙주나물에 야채를 넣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홍고추 좀 너무 하얘니까 홍고추를 약간 길조맣게, 이건 사실 뭐 너무 색깔이 하얘니까 모양 내려고 제가 조금 썰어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저는 항상 나물에는 칼칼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땡고추도 그래도 고추씨를 뭐 넣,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고추, 고추씨를 넣으면은 지저분하잖아요, 내용물이. 그래서 고추씨를 이렇게 파낼게요. 그래서 땡초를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당근을 몇 개만 넣을게요. 몇 알만요. 자, 채 썰어서. 먼저 거는 제가 가르쳐 드렸죠. 무를 쓸 때는 손가락을 꼭 요 안으로 놓으시라고. 그래 다치질 않습니다. 자, 야채를 아까 쓸은 거 당근 조금 여기다 넣고요. 그 다음에 쪽파, 쪽파 좀 넣으시고, 그 다음에 깨도 조금 넣으시고, 그 다음에 들기름을 한 스푼, 더 고소하죠? 기름을, 들기름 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국간장, 나물에는 국간장이 최고죠. 국간장 한 스푼만 두시고요. 어, 색깔이 또 거무틱틱 할 수도 있으니까 소금으로 간을 할게요. 간은 웬만하면 처음에 조금 하시다가 집집마다 간이 다 틀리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간마늘, 간마늘 좀 넣으시고, 됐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진간장만 한 스푼만 더 넣어주세요. 조금만요. 색깔이 또 시커멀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양념은 다 된 것 같습니다. 이거를 조물락 조물락 해주시면은 아주 달달 털면서 이렇게 무쳐주시면은 아주 맛있는 숙주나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간편하죠? 그래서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삭아삭하죠? 소리 들리시죠? 아, 얼마나 아삭아삭한지 몰라요. 근데 제 입맛에서는 약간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을 약간 넣겠습니다. 자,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참 쉽죠? 주부님들 참 쉽죠? 자, 이렇게 해서 마-, 마쳤습니다. 접시에 제가 담아보겠습니다. 자, 숙주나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얼마나 간편하고 쉬워요. 그죠? 그러니까 조금만 신경 쓰실 때, 삶을 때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이건 삶는 게 아니고 찌는 겁니다. 물 좀 약간 넣으시고 약간 끓은 다음에 바로 불을 꺼주세요. 한번 뒤집어 주신 다음에. 자, 그래서 이렇게 숙주나물이 완성이 됐는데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후다닥 세끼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요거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희 영상을 잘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